안녕하세요, 양봉입니다. 오늘은 종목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종목을 매매했네요. 일단 두산 오전부터 엄청나게 강했어요. 재료가 IPO인가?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강하더라고요. 두산 로보틱스 때문에 얘가 강했고, 그 다음에 에스피시스템 얘도 엄청 좋았어요. 얘도 제가 매매했고, 두산은 일단 돌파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손절치고 여기서 좀 오르다가 빠질 것 같아서 그냥 익절로 나왔거든요. 제가 원했던 그림은 여기서 15만원 뚫고 바로 가죽을 바랬는데 떨어지는 모습 때문에 바로 손절을 쳤고요. 여기 뒤에서는 못했어요. 여기 뒤에서도 충분히 볼만했는데 이때 다른 데를 들어가고 있었어요, 아마. 그래가지고 매매를 못했고, 대동기어는 여기서 돌파가 한번 크게 나왔고, 1분봉으로 보자. 여기서 눌릴 때 샀다가 반등이 바로 올라가 줄 줄 알았는데 여기가 VI였거든요. 제가 알기로 VI 걸리고 맞나? VI 맞네. VI 걸리고 눌려가지고 다시 반등 나오길 바랬는데 아래꼬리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올라가다가 갑자기 빠져가지고 손절 치고 다시 오를 때 샀다가 윗꼬리 달고 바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깰 때 다시 손절 치고 밑꼬리 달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여기 좀 크게 먹었는데, 여기서 여기 꽤 크게 먹은 거거든요. 몇 프로냐? 한 4% 먹었네. 4% 먹었는데 손절 친 것 때문에 이게 수익을 크게 못 먹었어요. 오히려 손실 4,400원. 그래도 다행히 이거 복구를 해가지고 여기서 손실이 좀 컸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SPG도 매매를 했고 여기서 돌파로 들어갔다가 바로 손절 쳤습니다. SPG. 로봇 관련주들이 엄청 올랐던 것 같던데. 큐렉소도 여기서 VI 들어가기 전에 매수를 했다가 빠르게 손절 못 치고 좀 늦었어요. 아래꼬리에 손절 쳤습니다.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SY인데 SY가 시간에 상 갔던 종목이잖아요. 근데 갭이 15%나 떠가지고 갭이 좀 높게 뜨면은 항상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빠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 했어야 됐는데 했다가 수익이 좀 올라갔어요. 분명 올라갔는데 한 1% 정도 수익이었을 거예요 아마. 수익이었다가 빠지고, 빠졌을 때 바로 그냥 아래꼬리, 그러니까 음봉이 돼가지고 될까봐, 그러니까 음봉이 될까봐 손절을 바로 쳤죠. 그리고 다시 올라왔을 때 또 매수했다가 좀 오르다가 빠지길래 손절치고, 여기도 다시 이제 진짜 가겠다 해서 매수했다가 폭포수가 한번 나왔어요. 마이너스 2% 정도 폭포수 나오고 반등이 나와줘서 여기서 좀 오르다가 바로 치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6,200원 뚫고 막 신고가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떨어져서 손절치고 다시 여기서는 뇌동, 여기서는 뇌동이에요. 이 거래량 좀 터졌다고 매수했다가 손절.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5만원 찍혀 있는데 한 번 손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손절 쳐가지고 마이너스 5만원입니다. 이게 굉장히 잔손절이 이렇게 많아지면은 이것만 아니었어도 내가 오늘 수익이었어. 이것만 이렇게 잔손절만 안 했어도. 그리고 율촌이라는 종목인데, 얘가 좀 제가 1시쯤에 이제 씻을 준비를 하거든요. 여기서 매수해놓고 그냥 씻으러 갔어요. 씻으러 갔는데 이게 몇 프로 빠졌냐면은 마이너스 5%가 빠졌네. 마이너스 5%를 빠졌는데 이게 씻으러 가니까 이게 버텨진 거야. 씻으러 가니까. 씻으러 갔다 오니까 뭐야, 반등 나와 있네? 떨어졌다가 반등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버텼죠. 버텨놓고 7,000원까지 또 깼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여기서 그냥 나오자. 이거는 내가 원했던 매매가 아니어가지고 여기서 매도 걸어놓고 이제 출근을 했는데 매도가 됐더라고요. 순식간에 올라와서 매도 됐고 결국 상한가 갖고 지금 시간외로도 올라가지고 상한가네요. 갭이 내일 얼마나 뜰지 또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신테카바이오 여기서 오전 전고점 돌파 들어갔다가 좀 올라가다가 바로 떨어지길래 그러니까 매수 한번 하고 진짜 갈 것 같다. 19,000원 뚫어줄 때 한 번 더 매수했어요. 근데 좀 올라가다가 100원까지도 뚫어줬어. 130원까지 뚫어줬는데 바로 떨어지길래 이거 불안하다 해서 바로 손절치고 다시 여기서 매수해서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손절이 빠르니까 이게 수익이 되네. 딱 손익비가 맞잖아. 그리고 이노시뮬레이션은 여기서 돌파했다가 실패해서 손절. 여기는 이제 안 하고 지켜봤어요. 자신이 없더라고. 자신 있는 종목이 아니어서. 여기서 했다가 손절치고 계속 보고 있었으면 제가 종배를 해볼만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시간외가 3.5% 지금 오른 상태라서 내일 갭이 뜰 것 같거든요. 내일 좀 보면서 매매를 임해야 될 것 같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도 돌파 매매 했다가 여기서 돌파했다가 손절, 다시 거래량 터질 때 돌파했다가 또 떨어질 것 같아서 손절, 이거 진짜 약손절 치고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결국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조금 조금씩. 역시 이게 20만원대라서 그런지 굉장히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이랬고, 에스피시스템은 얘는 그냥 여기서 샀어요. 사서 버틴 다음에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크게 먹었습니다. 정말 크게 먹었고요. 한 수익이 힘이 아주 좋더라고요. 재료가 좋았어. 일단 재료가 정말 좋았고 상한가 갈 것 같다는 그 느낌이 딱 있어가지고 한 5% 가까이 먹었어요. 대충 5% 가까이 먹고 여기서 샀다가 상한가 들어갈 것 같아서 샀는데 못 가서 바로 자르고 그 다음에 바로 상한가 가더라고요. 근데 오후에 증시가 한번 무너져서 이게 좀 빠진 것 같더라고요. 시간대를 보면은 이게 뭐 루닛이랑 엄청 빠졌잖아요. 근데 이거 솔직히 뭐 별로 빠진 것도 아닌데 레인보우도 엄청 빠졌고 증시 때문에 빠진 건지 잘 모르겠어. 어쨌든 SP 시스템으로 복구를 많이 했어요. 얘로 진짜 아침에 마이너스 5만 원이었던 거 다 복구했는데 다시 막 엄청 늘어났어요. 이거 율촌 때문에 겨우 이제 지금 마이너스 3만 원으로 마감인 거지, 율촌 아니었으면은 마이너스 5만 원, 5만 5천 원 정도였는데 다행입니다. 어쨌든 그리고 SBB테크 얘 시가 돌파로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높게 샀어요. 제가 시가 돌파로 못 사고 높게 사가지고 익절을 했어요. 이게 지금 1분봉을 보면은 윗꼬리 달고 빠지려는 모습 때문에 익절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수익이 그래도 한 1% 정도 났었거든요. 1% 정도 났었는데 이게 빠지려고 하니까 아 이게 또 떨어지겠다 해서 익절을 친 거죠, 미리. 근데 여기서 다시 재돌파할 때 이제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자신이 없더라고. <laughs> 손절을 치면은 저는 자신감이 사라져요. 그래서 손절을 치니까 이제 보질 않았고 결국 날아가더라고요. 크게 오르더라고요. 크게 오르고 이렇게 막판에 빠졌는데 참 주식이 어려워요. 돌파 매매가 어렵고 오늘 어쨌든 매수 매도 금액이 굉장히 많아요. 많고 참 운이 좋았다. 율촌이 겨우 복구를 해줬다. 지금 시드가 149만 원이거든요. 150만 원 정도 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저는 그래도 그 자신은 있어요. 깡통을 안 찰 자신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못 벌어도 깡통은 안 찰 자신이 있어요. 이상한 자신감인데 약간 그렇더라고요. 돈은 그러니까 벌진 못해도 지금 원금 152만 원을 시작했거든요. 제가 7월 달부터. 어딨어. 일별 계좌 수익률 8월 1일부터구나. 8월 1일, 7월 1일, 7월 1일부터 지금 안 나오네. 아, 아니다. 8월 여기다. 안 나오네. 어쨌든 7월 1일부터 제가 지금 추가 입금 한 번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계속 치고받고 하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깡통은 안 찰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볼 때는 수익을 본다는 소리예요. 저도 이제 이렇게 빨간불이 그래도 좀 들어오기 때문에 잃는 날 이렇게 많이 잃어서 그렇지 마이너스 30만 원, 마이너스 16만 원, 마이너스 9만 원 이런 날 잃는 날이 좀 많아서 그렇지, 크게 잃는 날이 많아서 그렇지, 이것만 잘하면 이제 좀 그래도 수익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게 쌓이니까 4억이나 되네. 와, 나는 4억 매수 매도했는데 세금은 88만 원 내고 수익은 <laughs> 마이너스 26,000원이고, 어쨌든 지금 본절이다. 본절이고 이렇게 매매를 열심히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금 퇴근하고 와서 씻고 이런 식으로 내가 오늘 하루 매매했던 거 보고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처음에 매도, 그러니까 매수가 한번 꼬이면은 좀 SY도 마찬가지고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급하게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번 하루 종일 매매했던 거를 이제 이렇게 또 계속 매일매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제가 변해가나, 변해가는 게 없으면은 언젠가는 또 이제 그만둘 수도 있는 거고, 변해가면은 이제 성공적인 트레이더로 살아남는 거고, 둘 중 하나겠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가 보는 기록용으로도 이제 남기는 거니까 내 스스로도 이렇게 하루에 몇 분이라도 이제 녹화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매일 찍어 올릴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